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수호천주교인 모임에서 교리연구소장으로 봉사하고 있는 김원율이라고 합니다. 에, 일월 사일 그저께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에서 최근에 이루어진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저희 평신도들의 단체인 대한민국 수호천주교인 모임은 그와 같은 의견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아, 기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섰습니다. 저희들은 이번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하여 어, 평신도들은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입장이라는 것을 먼저 밝혀드리겠습니다. 제가 에, 읽어드리겠습니다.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 일월 사일자 천주교 주교회 정의평화위원회 보도자료에 대한 우리의 입장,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가능하면은 조금 빠른 속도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료는 저희들이 다 배부해 드린 것 같습니다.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정의평화위원회 위원장 유흥식 주교 대전교구장은 이천십육 년 일월 사일자 보도자료를 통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발표된 한일 위안부 합의는 피해자들의 인권을 또다시 무참히 짓밟은 것으로 원인 무효이므로 원점에서 재협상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대한민국 수호천주교인 모임은 사제들이 기본적으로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닌 찬반이 있는 정치 사안에 개입하지 않아야 한다고 확신하면서 다음과 같이 우리의 입장을 밝힙니다. 일. 하나님을 믿고 천주교를 아끼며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 수호천주교인 모임은 좌파적 이념에 경도된 정치 사제들이 정의평화위원회와 정의구현사제단이라는 두 단체의 간판을 번갈아 사용하면서 친북 반국가 언행을 일삼고 있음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정의평화위원회에 속한 사제들의 다수가 정의구현사제단 사제들인 상황에서 이들 두 단체는 한국 천주교회를 붉게 물들이고 있는 사실상 하나의 세력이며 이에 대해 많은 정의로운 사제님들과 애국 평신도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의구현사제단이 그동안 행해온 반국가 행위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폐지, 한미동맹 해체 및 주한미군 철수, 대한항공 폭파사건 조작설 주장, 사대강 사업 반대, 원전 건설 반대, 제주도 해군기지 건설 반대, 국청원 해체 요구, 민주 절차에 따라 선출된 대통령 하야 요구, 천안함 연평도 도발 북한 두둔 등 정의구현 사제단의 반국가적 언행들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이.
우리 대한민국 수호천주교회 모임은 좌경사제들이 정의평화위원회의 이름으로 천주교회의 이름을 덮이면서 정치 선동을 벌여온 사실에 대해서도 일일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의평화위원회는 환경보호를 명분으로 국책사업들을 반대해왔고 시국미사의 미명하에 정치 이슈에 개입하여 국정원 해체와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집단 행동으로 성제를 모독했으며 위급한 안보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제주도 해군기지 건설을 집요하게 훼방했습니다. 또한 좌편향 역사교과서 내용을 바로잡기 위해 정부가 불가피하게 추진하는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반대한 데 이어 이번에는 한일 위안부 합의에 개입하여 또다시 정치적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삼. 특히 우리는 정의구현 사제단 대표 김인국 신부의 언행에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김인국의 인솔하에 십여 명의 정의구현 사제단 사제들은 지난 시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육일까지 평양에 다녀오자마자 또다시 시국 미사의 미명하에 정치 행사를 벌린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인국은 십일월 십육일 서울 광장 시국미사에서 이틀 전에 있었던 민노총 불법 시위에 대한 경찰의 진압을 국가폭력으로 규정하고 부마 사태처럼 그리고 오일팔처럼 전국에서 들고 일어나야 한다며 폭동을 선동했고 노동개혁 반대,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정권 퇴진, 한상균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중단 등 지극히 정치적인 구호들을 외쳤으며 십일월 이십삼일자 경향신문에 불법 시위를 주도한 한상균을 그리스도에 비유하는 한상균 그리스도란 제하의 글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십이월 육일에는 김인국이 주임사제로 있는 청주시 복대동 성모성심 성당에서 그 전날 서울 시위에서 사용된 가면들과 시위 도구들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의 모임은 이런 사람들이 천주교 사제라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할 수 없으며 교회와 국가가 이들의 오만방자한 반국가 언행들을 방치했다는 사실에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사. 이런 배경에서 우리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의 모임은 좌경사제들이 정의평화위원회 이름으로 한일 위안부 합의의 찬반에 개입하여 북한의 주장과 유사한 정치 공세를 펼치는 것에 대해 심히 유감으로 생각하며 천주교의 대다수 천주교인의 뜻과 상치되는 자신들의 편향된 주장들을 마치 천주교 전체의 입장인 것처럼 국민을 호도하는 데 평신도의 이름으로 이를 규탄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치고 이번 위안부, 위안부 문제의 타결이 피해자들이 입은 상처의 심각성과 인간 존엄성 훼손의 심대성에 비추어 미흡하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한국이 처한 내외 안보 여건과 경제 상황을 감안하여 한일 관계를 무한정 현재처럼 방치할 수 없다는 판단하에 어려운 결정에 이르게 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의평화위원회는 인권을 내세워 이번 합의를 원천 무효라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국가 간의 일이 그르치지 않도록 배려하면서 일본의 성실한 합의 이행을 촉구하고 앞으로 취할 조치들이 피해자 할머니들에게 위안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굳이 인권을 들먹이겠다면 인권 탄압의 주체인 북한의 세속 권력과 부하내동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독재 아래서 신음하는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의 인권을 먼저 걱정해야 할 것입니다. 오. 이에 우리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의 모임은 평신도의 이름으로 유흥식 주교와 정의평화위원회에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교회를 쪼개고 나라를 어지럽히는 정치 행각을 멈추고 회심하여 사제의 본분으로 돌아올 것을 촉구합니다. 선악의 문제가 아닌 찬반이 있는 정치 이슈에 개입하지 않고 제대를 지키는 영적 지도자로 돌아올 것을 촉구합니다. 그렇게 할 의향이 없다면 비급하게 로만 칼라와 제의에 숨어 선동이나 일삼는 사이비 정치인 행세를 중단하고 아예 사제복을 벗고 정치인으로 나서서 유권자의 심판을 받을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의 요구를 거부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사태에 대해서도 유흥식 주교와 정의평화위원회가 전적으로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육. 마지막으로 염수정 추기경님 이하 천주교의 장상님들께 호소드립니다. 좌편향 사제들의 정치 노름의 천주교회의 공식 입장이 아니며 대다수 평신도의 뜻과도 다른 것임을 국민 앞에 천명해 주실 것을 간청드립니다. 우리는 평신도의 분노와 원성이 축적되어 한국 천주교회가 중대한 기로에 서게 되는 사태를 원하지 않으며 장상님들께서 이러한 사태를 미연에 예방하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불행하여라 내 목장의 양떼를 파멸시키고 흩어버린 목자들아, 이제 내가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벌하리라. 주님의 말씀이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일 절. 이천십육 년 일월 육일 대한민국 수호천주교 모임 일동. 어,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몇 가지만 받겠습니다. 예, 그럼 질문이 없으시면 이상 회기를 마치겠습니다.